에서 하면 안 돼.
네.
안녕하세요.
동그리.
김인찡 그리고 컨솔 그리고 동그리입니다.
자, 한 판을.
듀얼 한 판 했음.
딱!
오, 잘했긴 잘했네.
아, 나 저 사퍼입니다.
아, 사포요?
응.
예.
삼 단계 안 돼. 다 백 번에.
에이, 뭐야. 컨셉 한 판 해볼까요?
안 되네.
한, 한 번 하면 한 판 줄어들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들어가기만 해도 넌 줄어드는 거야.
쓰고? 알겠습니다.
나 진짜 이거 실력 보여줄까? 있다? 나야.
시무주. 아, 이거 해봐 한번.
나 이거 한다?
김인찡?
아씨, 렉만 존나 걸려.
기민이 닮아. 기민이 닮아.
아, 진짜 판다.
아, 기민이. 아, 기민이.
오, 안 걸리네?
기민이. 야, 아, 기민이 닮았어.
렉 다 극복 중.
기민이 닮았죠. 목 조르면. 뭐, 어?
이것들아.
아빠, 아빠 고추 보면?
와, 멋있다 이거. 오, 렉 걸린다, 렉 걸린다 이거. 씨.
할로윈, 할로윈 아니? 할로윈. 아빠 고추 보면.
아씨. 아, 진짜 저런.
한 번.
아, 진짜, 진짜.
아빠. 시무주, 시무주, 시무주.
목 졸아.
개 어려운 거.
응, 못해? 뚜뚜뚜루르
아씨, 깝이다.
나 한번 시무주 해봐야지.
내 기록 넘어보지?
뚜뚜뚜루르르르 뚜뚜루르르르. 절대 못 넘어.
못 넘어.
아씨, 깝이다.
최고 기록 육 퍼. 어?
시무주.
우리
한 번.
한, 한 벌밖에 없는데?
자, 그만하시죠, 수아씨. 이거 하고.
아, 아, 안 돼요.
그만하시죠. 볼 획득.
네, 잠시만 기다려.
판다 기민이다.
네, 시무주 도전합니다.
안녕하세요, 지구.
아.
어! 김민씨!
내 기록 두 번 했습니다.
여기에서 그걸 한번, 야, 그걸 한번 써보시죠. 이거 방패.
쉴드 하지마, 쉴드 하지마. 아껴야 돼.
아, 딱 한 개 쓰는 게 뭐 아낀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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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응, 못해?
봐.
딱 오 퍼?
납니다. 오 퍼? 나 칠 퍼인데?
한번 해봐, 시무주.
쉴드 해봐, 한번.
나 못해.
해봐!
완전 못해.
한번 해봐,
나
애구라고 했는데 뭐.
한번 해봐, 한번 해봐.
일 퍼도 못 간대.
해.
일 퍼 가.
아니, 일 퍼는 가야지.
처음에 일 퍼야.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일 퍼 가.
봐봐, 봐봐, 잘 해봐.
<laughs> 아, 진짜 못하는데?
봐봐.
처음에 일 퍼.
봐봐, 일 퍼는 가. 뜨드드드드.
오?
응?
왜 걸로 가?
오?
<laughs> 삼 퍼네?
동그리?
왜 걸로 가는 이구?
내 맘이네, 지금.
안 되네!
아, 아, 귀, 고막 터지겠다.
<laughs>
아, 아파.
십 단계, 십 단계 열주. <laughs>
네, 칠 단계, 아, 육 단계.
십 단계. 왜 칠?
귀여워라.
막 방해하지 마요.
응.
여기 렉 많이 걸리죠?
안 걸리네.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응, 안 걸려.
아, 세 번 끝.
세 번.
응, 안 걸려.
시무주가 재밌긴 재밌습니다.
시무주가 아주 재밌어.
유전 이것들이 정신 나갔나? 이것들이 잠깐만 배터리 충전 빠진다고.
오!
뚜루리뚜뚜 팬티 벗고 동네 한 바퀴 돌아 돌아.
아, 아 왜, 왜 그렇게 야해?
박자 잘 맞네요.
네.
팬티 벗고 동네 한 바퀴 빽빽빽빽 돌면서 빽
돌아. 돌아 돌아 돌아.
어, 뭐야?
아니, 열로 가지 말고 여기 계속 있어.
팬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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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팬 팬 팬 팬티 팬 하나에 천 원.
그거 줘봐.
자, 끝.
에헤 에헤이. 하지 마라.
<laughs>
야! 야 진짜. 야 이거 진짜 방해네 방해네.
니가 이렇게
그래. 삼 퍼 간 것도 기록.
야, 아 진짜.
<laughs> 니가 자꾸 거기 잠깐, 야,
이건 아니지.
니가 그랬어.
충전기 빼줬어.
세 판 더 해야 된다.
또 하나 안 되네 이거지.
세 판 더 나.
안 되네.
조금만 더 기다려주사.
이거 이거야. 뭔 소리야?
자.
그거 아니야. 이거야.
나 나 세 판 더 해야 된다. 방해 방해했네.
아니 왜? 아 진짜 그럼 너 연습판이다.
살아요. 멜캐스.
전 연습판. 너 한 가봐 내기로.
귀여워.
오, 오, 어!
안 돼! 너 이거 최고 기록 몇 퍼?
나? 팔, 나 팔.
아이씨.
나 저기 앞인데?
못 넘었네, 친구.
나 저기 아니야.
안 돼.
<laughs> 두 판.
기민이 기록 깨고 말 거야.
깨봐. 깨볼 테면 깨보라.
나도 한번 시무주를 도전해보겠습니다.
어, 어! 동근이까지 심으죠?
이제부터 시무주만 하기.
아, 그런 말은 없죠.
네,
에이.
아, 그런 말은 없.
열로 가야지요, 열로. 열로 가.
한번 고스트 댄스 한번 해봐.
에.
거스 댄스 해. 재미, 재밌어.
나 완전 못해. 에이.
차라리 할로윈 열 걸 그랬나?
아니야, 할로윈 어려워.
나 할로윈 잘해.
빠빠. 못해! 나 못해.
오오오.
어, 하네? 뭐지?
아, 눈알 징그러워. 두 판.
아, 야, 너, 야, 너 한 번 더 맞다. 수고.
앙, 두 판째.
빠빠.
너 끝. 너 끝.
어. 야, 이거 잘 보면 있잖아. 봐봐. 야, 이거 한번 들어가 봐.
아,
아, 봐봐. 이거 잘 보면 인간 같, 이거, 이거, 어, 뭔가 도티 닮은.
어, 어, 인정, 인정. 뭔가, 어.
어? 어, 오, 오, 다행이야.
오! 야, 이거 무효.
일시정지.
나갈걸. 이거 무효. 이거 무효.
시무주 가도록 하죠.
진짜 하지 마.
하지마!
방해하면 너 한 번 쉰다.
아니, 이제부터 방해한 사람 못해. 네, 한 판.
왜 못해? 왜 못해? 오, 진짜. 아씨, 자꾸 안 돼.
두 판.
응, 줘?
아, 진짜.
세 판.
내 기록 너무 봐. 남아볼 거면 남아보시오.
진짜 넘는다, 잘못.
아!
한 번.
네, 한 번 했고요.
잠깐만요.
기다려주세요. 기모지?
아, 수환이 검은 띠 됐네, 이제.
그거 나.
아니야. 이번 주, 이번 주 토요일 날 심사 봐야 됩니다.
홈띠야. 떨어지면 어떡할까?
안 떨어져?
떨어지면 빨간 띠로 갑니다.
응, 안 떨어져?
한 번, 한 번.
빨간 띠로 다시 내려갑니다.
나 팔 퍼 가봐. 팔 퍼 가기 어려워. 근데 나 어떻게 갔지? 두 번.
한 판.
한 판 남았다. 어이씨, 깡통. 다 아니다.
두두두두두.
다 번.
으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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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미쳤나봐. 해? 나 삼 단계 해야지.
어, 이 자식아, 잠깐만.
이론. 시무제 해봐.
시무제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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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지금 몇 퍼지? 와,
어씨, 아, 뭐야.
십팔 퍼? 십팔.
아니, 깜짝.
십팔.
너 한 번 해봤어.
삼 단계 해라! 실대 지구.
야, 한 번 남았어.
아!
야, 너 두 번 나.
한 번 남았어, 너.
안 할 거야.
야.
어, 했다!
<laughs> 너 나.
해버렸다는.
<laughs> 다시, 다시 보죠. 내, 내 기록 넘기 실패. 그, 특히 선수랑.
이거 기민이 닮았지 않아, 이거?
아, 귀여워. 아, 귀여워. 김이나, 김이나 왜 여기 있지?
너랑 꼭 닮은 거.
아, 김민이가 완전 많아. 팬다도 김민이, 강아지도 김민이.
이거 보라, 이거.
응.
오, 오, 오!
아!
아이, 시끄러. <laughs> 아이, 시끄러.
오빠, 오빠 깜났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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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깜났다. 오, 오.
어?
오빠 깜났다.
아씨. 나, 야, 나 한 번 남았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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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깜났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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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laughs>
오빠, 오빠 깜났다.
감히 날 갖고 장난해? 응? 응?
쪽쪽쪽쪽쪽쪽쪽 깜났다.
응? 응?
오?
응?
십일 퍼!
야, 방해하지 마! 야, 방해하지 마! 야, 방...
조용히 해주십시오.
와, 나 뭐, 나 어떻게 갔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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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방해.
아, 야, 또 볼 획득.
난 세 번.
몇 번째 볼 획득입니까? 에이스! 야, 에이스가 하려고 해도 이거 못 깰걸?
빠빠빠빠 빠빠빠빠.
뭐야, 이거. 에이스가 이렇게 하고. 오.
엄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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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안돼!
와! 너 팔 퍼니?
팔 번에 한 번 더.
야, 너, 너, 야, 너 한 번 남았다.
<laughs> 야, 뭐, 야, 밖에 있는 사람 죽이려고 하냐? 씨.
와! 야! 야, 동,
동그리나 팔 퍼!
동근이 얘 팔 퍼! 니 못 넘어.
죽여버려.
뭔데?
죽여버려.
야, 내 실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야, 잠깐만. 얘 누구?
나 봐봐, 야! 아, 대박! 아!
한 번.
스고? 얘 이거 어떻게, 얘 이거 어떻게 쏘냐?
뭐야, 노래, 노래가 이상해.
동훈이 두 번째.
두 번째?
이제, 이제야 두 번째야.
야, 여기 살 수 있음. 야, 이거 누구 서볼래? 동훈이 두 번째.
세 번.
이제 세 번째.
나 사볼, 나 서볼래.
끝! 야, 끝!
와!
아니, 근데 나 십일 퍼 어떻게 갔지?
그러니까. 나 팔 퍼 어떻게 갔지? 나도 팔 퍼 최고 기록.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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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빠샤 했는데 뒤로 돌아봐. 개 무서워.
<laughs> 귀신, 귀신.
와, 팔 퍼!
와, 팔 퍼!
니 기록이다.
네, 두 번.
야, 개 무서워.
니 기록이다. 두 번. 자, 지금 저 김인진과 컨설은 지금 시, 시도 때도 없이 기록이 늘어나고 있고요.
세 번.
야, 나 한 번인, 나 두 번인데?
세 번 했어. 너 방금, 너, 너 방금 팔 퍼, 삼 퍼, 팔 번이었잖아.
나 두, 아니야. 아닌데? 그거 삼 퍼 아닌데? 얘였어.
아, 그래?
그거 걔가, 얘가, 얘가 삼 퍼 갔었어.
삼 퍼 나 아니야? 나 삼 퍼 안 했어.
해, 빨리.
삼 퍼 갔었어.
나 이거 한 적도 없어.
했거든, 방금 전에?
했잖아.
나 다 봤어.
빠라바.
빠빠바라바. 오! 오! 아, 진짜! 맨날 다 팔 퍼가 그렇게.
지민이 최고 기록 팔 퍼.
나 십일 퍼야. 야, 지금, 써니와 나는 지금 시도 때도 없이 그거 한다. 사방. 와, 나.
아, 몇 번째 볼회뜨기야.
마셔!
아니야, 나 세 판 남았어.
아까 한 번 했잖아, 육 퍼.
아니야.
아니, 맞아. 그냥 해. 그냥 두 판 남았어.
맞아. 두 판 남았어.
너 거기 보석 어떻게 먹었니? 나 확률적이야.
어? 아, 한 번.
어, 두 번. 야, 너 육 퍼로 다 마무리하니?
한 번 남았답니다.
보석 어떻게 먹을게?
응, 너 가만히 있었지.
아, 아?
응,
자, 끝!
한 판이야. 한 판 더 남았어.
응.
어, 내 판 하네.
내 판 아니야.
컨설이 지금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내 판 맞아.
아!
사망. 다 육 퍼 마무리.
야, 레이저도 안 주고.
뭔 레이저?
이걸 레이저 준다며.
와야지.
야, 얘기 자랑한다.
어디?
어, 예.
레이저? 어, 삼 퍼. 한 번.
뭐야?
두 번이네, 지고! 동글이, 이제 동글이 최고 기록 사 퍼.
야, 동근이 끝.
다시 한 번 할 거네.
아니.
동근이 이제 없음. 야, 우리, 야, 그거 알아?
세 판.
야, 그거, 야, 동근이, 야, 그, 야, 너희들 그거 알아?
뭐?
지금 우리 셋 다 심우주야.
응? 맞네. 나 보석 왜 안 먹어?
나 먹으면 죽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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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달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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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리,
야, 몰래 쉴드 써볼까?
한 번?
하리!
어, 어.
몰래 쉴드 써볼까?
이 세상 끝까지! 달려라, 하리, 하리!
뜨드뜨 뜨드드
여자 놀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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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김진설 백채 김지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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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민이
야, 나 십일 초 간다!
헛! 나 한 판 남았네?
그래?
야, 그거! 야, 오고 있어, 나.
와, 야, 방피 안 떨어짐.
야, 나 멋있는 출사 이게 뭐 있어. 일 초 뒤에 맞춘다.
오?
지금 백채은이?
백채은, 김채은, 야, 백채은! 안녕!
나 진짜 좋았다!
시도 때도 없이 기록이 늘어난다!
인간들아! 꺼져!
아, 니
안 돼! 으아! 으아!
나 한 번 했어.
한 번 했어.
아니, 볼, 볼 얻어야 돼서. 바로 누른 건데.
그러니까.
야, 여기.
네, 나 한 번만.
하, 쉴드만.
쉴드.
쉴드 한 번 사용해도 돼. 끝.
아, 그,
아, 아, 쉴드 말고.
아니야, 실,
두 번, 두 번.
쉴드 하지 마, 쉴드 하지 마, 쉴드 하지 마!
아니, 안 썼네.
쉴드 하지 말라고!
쉴드 안 썼네.
아, 쉴드 안 쓴 게 아니라, 안 박, 안 박으면 그거, 안 박으면 그거, 안 박아도 한 번 더 사용하기 없이 안 된다고!
그니까 안 박았네. 아, 제발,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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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퍼라도 가고 싶은데.
아, 진짜 그 뿌려도 가면 나 방패만 소비돼. 자, 그 다음. 피하고, 피하고, 피하고.
이모, 끼모, 오! 아!
갔네! 갔네!
저는 가겠습니다.
그래요.
클래시 로얄하게.
잠깐만, 이거 하고.
네, 클래시를 하지 마세요. 아, 클래시를 해주세요.
할 건데?
어.
바이바이.
니맘.
바이바이. 컨설 잘 가요.
컨트롤은 가겠습니다.
컨설이 떠났습니다. 마스터님도 떠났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빠. 구독 많이 해주세요.
어, 이만, 구독, 좋아요, 구독 꾹꾹 눌러. 구독 눌러.
주세요.
눌러라고!